줄넘기가 재밌어?
응.
왜?
손동작이고, 어, 어, 손동작이 아니면 그냥 발, 발동작이.
손동작 아니면 발동작이니까? 그런데 어렵잖아. 힘들잖아.
그냥, 그냥, 그냥 이렇게 줄을 넘, 그냥 줄 한 번 그냥 손으로 돌리고 점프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쉬워.
음, 앞으로 줄넘기 되게 열심히 할 거야?
어.
<laughs> 알았어. 아빠 잘 알려줄 수 있어?
어.
그래. 나의 스승이 되어주세요.
어.
음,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네, 사랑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정도체육관을 다니고 있는 김찬솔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, 오늘은, 오늘은 줄넘기를 대해서 해볼게요. 일단 기본뛰기부터, 기본뛰기부터 뒤로뛰기까지 해볼게요. 일단 기본뛰기 열 번, 그리고 X자도 이렇게 열 번, 또, 또 열 번. 그 다음에 마지막 뒤로 뛰기는 스무 번. 이제부터가 중급을 들어갈게요. 일단 기본뛰기 다섯 번. 그 다음에 킥스텝이라는 게 있는데 킥스텝은 이런 거고, 그리고 이중뛰기. 이중뛰기는 한 번, 한 번 점프할 때 줄을 두 번 넘는, 넘는 동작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단 뛰기 X자는요. 이 단 뛰기를 하면서 X자를 하는 동작입니다. 보세요. 이렇게 해서 푸는 건데, 푸는 건 이런 식. 그리고 이중 <clears throat> 송골매뛰기 이런 식. 그리고 십자매뛰기는요. X자를 하고 또 이렇게 X자를 하는 동작.
이런 식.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은요, 더블 크로스라고 하나 둘 계속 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동작입니다. 이런 식이야. 잘 보셨다면 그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